디무가 작아졌다고? 디무가 작아져서 돌아왔습니다. 제가 가지고 싶어 했던 디즈니 콜라보 시리즈인데요. 아주 미니미해져서 돌아왔습니다. 한 봉지당 3개가 들어있고요. 가격은 8,500원입니다. 16개의 통상 시리즈가 있고 3개의 시크릿이 있습니다. 그럼 한번 까볼까요? 하나씩 봐볼게요. 토끼 디무, 스크루지 디무, 토끼? 토끼 디무? 다람쥐 디무인가? 칩 앤 데일 디무 같죠? 칩 앤 데일 디무, 스크루지 디무. 아, 이거 완전 똑같은 거 뽑았네요. 디무.